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벌써 이천이십 년이 되었네요. 예, 경자년. 예, 하얀 쥐띠해라고 그러네요. 예, 벌, 벌써 복순이도, 예, 복순이도 열 살이 되었습니다. 예, 요 옆에 있는 이제 복순이 딸 아잉이는 여덟 살. 예, 애들이 저를 지금 앞차기로 때립니다. 복순이 지금 혀를 낼름낼름 하죠. 예, 앞차기로 때립니다. 오, 이렇게 또 때려요. 이렇게 때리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, 예, 맛있는 빵을 제가 또 제가 좀 빵을 사왔어요. 단팥빵과 땅콩 크림빵. 일단, 예, 그냥 주면은, 예, 그냥 주는 것보다 제가 한 입 먹어보고, 음, 복순아 맛있다. 너도, 아, 빨리 달라고 때립니다. 이렇게. 예, 약, 아, 또 때렸어. 예, 자꾸 제 배를 때리네요. 예, 복순이가 너무 약 올랐나봐요. 자, 한입 먹어봐. 오, 치열하게 뜯어 먹습니다. 아, 아, 우와. 봤어요? 예, 복순이 좀, 야, 아잉이가 오늘 복순이와 싸우려고 그러는가. 싸우면 안 되는데 또 빵일까요? 간식 줄 때마다 좀 불안불안합니다. 예, 왜냐면 싸울까봐. 복순이가 이제 열 살 돼서 이, 이, 이빨이 좀 많이 빠졌어요. 음, 그렇지. 아! 예, 땅콩 크림빵. 예, 아, 애들 순수하겠습니다. 아주 행복한 표정을 짓네요. 예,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저는 우리 복순이와 아이와 아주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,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우신데 감기 조심하시고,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들 다음에 봬요. 안녕!